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HMI로부터 프로젝트 파일 또는 로그, 경보 데이터 파일을 PC로 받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탑디자인 스튜디오 상단의 전송 메뉴에서 데이터 업로드 기능을 통해 HMI에 있는 파일을 PC로 업로드할 수 있으며 데이터 업로드를 누르면 연결 설정 창이 나타납니다. 연결 방법으로는 이더넷과 USB 연결이 있으며 방법을 선택한 후 연결을 누르면 연결된 HMI의 정보를 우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을 경우 M2I 유튜브 채널의 재생 목록 스마트 가이드에서 4번 이더넷 통신 업로드 시 오류 해결 방법과 2번 TOP USB로 업로드하기 문제 해결 방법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확인을 누르면 업로드 창이 나타나며 백업받고자 하는 프로젝트 파일 또는 로그, 경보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Select Folder 버튼을 눌러 HMI로부터 업로드한 파일을 저장할 PC 폴더의 경로로 지정합니다. 로그, 경보 데이터를 업로드하는 경우에는 데이터의 날짜를 설정해 가져올 수 있으며 기간 설정은 최대 일주일까지만 가능합니다. 업로드를 누르면 HMI로부터 선택한 파일이 지정한 PC 폴더로 전송되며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파일 데이터 업로드가 불가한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로드 진행 시 데이터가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는 경우는 HMI의 프로젝트 파일 업로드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아 업로드가 불가한 상황입니다. 실제 HMI의 메뉴 화면에서 정보를 누르면 프로젝트 업로드 데이터 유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데이터 없음일 경우 프로젝트 업로드를 받으실 수 없습니다. 해당 옵션은 탑디자인 스튜디오 상단의 전송 메뉴에서 빌드 및 전송 옵션을 누르면 빌드 옵션을 빌드 파일의 프로젝트 파일 포함 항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은 빌드 시 프로젝트 원본 파일을 포함하여 HMI로 함께 전송하는 것으로 해당 항목을 체크하지 않을 경우 HMI로부터 프로젝트 파일을 업로드 받을 수 없으므로 체크하여 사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업로드 진행 시 HMI에 설정된 관리자 비밀번호를 모를 경우에도 업로드가 불가합니다. 관리자 비밀번호는 HMI 관리 차원에서 프로젝트 전송이나 데이터 업로드를 제한하여 데이터를 보호하거나 HMI의 메뉴 화면 접근을 제한하여 설정을 보호하는 기능입니다. 따라서 관리자 비밀번호를 모를 경우에는 데이터 업로드가 불가하며 탑디자인 스튜디오의 복구 디스크 기능을 통해 SD카드 복구로 HMI의 프로젝트 파일과 관리자 비밀번호를 포함한 모든 데이터를 초기화하여 HMI를 공장 초기 상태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탑디자인 스튜디오의 데이터 업로드 기능을 이용하여 HMI의 프로젝트 파일 또는 로그, 경보 데이터를 PC로 백업하는 방법과 업로드가 불가능한 경우 원인에 대해 함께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탑디자인 스튜디오 데이터 업로드 방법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